볼링 사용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볼링은 볼을 굴림으로써 목표 지점에 놓여있는 핀을 쓰러뜨리는 스포츠입니다. 볼링 한 경기는 10프레임으로 구성되어 더 많은 핀을 쓰러뜨리는 선수가 승리합니다. 교실 상황에 맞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교실 볼링의 경우 점수 계산은 넘어뜨린 핀의 개수로 하며 스트라이크, 즉 모두 쓰러뜨릴 경우에는 2점이 더 부여되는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합니다.
지금부터 2엔드만 경기해 보겠습니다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자, 먼저 해보겠습니다.
3점 획득하셨습니다.
네.
스트라이크! 10점에다가 스트라이크인 경우에 추가로 2점이 더 감산되어서 총 12점 획득하였습니다.
네.
4점 획득하셨습니다.
청팀은 7점입니다.
홍팀 마지막 공격입니다.
4점 획득하였습니다. 홍팀 16점입니다.
홍팀
자, 이래서 경기는 홍팀이 승리하였습니다. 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